은백한의원 어, 골절 회복 클리닉, 골절 재활 치료 클리닉입니다. 어, 진단서에 보면은 어, 골절로 나와 있죠. 골절로 나와 있고 어, 입원도 하셨고 치료도 하고 수술도 하셨습니다. 자, 어, 어제 에, 실밥을 풀고 어, 수술한 실밥을 풀고 오늘 지금 어, 한 번 시술했습니다. 아까 손가락 쥐기도 조금 불편했고 펴기도 완전히 펴지지도 않았고 어, 그리고 어, 손목을 굽히거나 젖힐 때도 좀 불편했고 좌우로 돌리기도 힘들었는데 지금, 지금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음.
좌우로 돌리기도 좀, 좀 편하죠.
아까보다 많이 편해졌고요. 제일 놀라운 게 이게 완전히 제껴진다는 거죠.
예. 어, 손가락이
네, 완전히 뒤로 제가 힘껏 이제 더 갈 수 없을 정도로 최대한 뻗을 수 있을 만큼 완전히 뻗어져요.
음, 뻗, 예, 뻗어지고 주먹쥐기는요.
이게 진짜 신기합니다. 주먹쥐기도 어, 아까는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히 쥐어지고요.
예, 예. 힘을 한번 줘보세요. 주먹 쥘 때 힘을 한번 줘보세요.
좀 아프긴 하지만 쥐어는 집니다.
예, 예, 쥐어지고.
예.
어, 어, 굽히고 들이제끼고 한번 해보세요. 손목을.
굽히는 건 무서운데요.
좀 무서워요.
예.
음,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아까, 아까보다 좀 낫죠.
아까보다 조금 나은 것 같죠? 예.
어, 굽히고 젖히고. 좌우로 돌리기도 아까보다 훨씬 좀 낫죠.
예, 조금 부드러워졌네요.
음, 예.
어, 어, 겁나는데 되네요.
음, 좌우로 돌리고 쥐다 폈다 해주시고, 어, 굽히고 젖히고 해주세요.
예, 예.
그래서 계속 이렇게 치료를 하면은, 어, 신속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젖히는 거 많이 젖혀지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